내가 이제 내 인생을 스스로 설계할 수 있는 그런 나이가 됐다고 생각을 했고, 게다가 취업까지 했는데 너무 기쁜 날들이었고 너무 기쁜 시간들이었는데 딱 그게 멈추게 된 거죠. 그날 하루. 진짜 올스톱이었어요. 그 당시에 제가 옷을 좋아했어서 아, 나는 이제 패션 관련 기업에 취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죠. 근데 되게 우연히 이제 제가 외국계 패션 기업에 운 좋게 덜컥 취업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이제 제 인생이 진짜 마치 톱니바퀴가 마무리 완전히 풀렸다고 생각한 거예요. 이제 술 마시고 주말마다 클럽 다니면서 육체적 노동에 대한 보상을 즐기기 위한 시간으로 저한테 보상을 줬어요. 어, 저는 원래 모태, 모태신앙인데 제가 하루는 이제 토요일날 술 많이 마시고 주일날 교회 가서 제가 하나님한테 이렇게 기도한 적이 있어요. 하나님, 저는 세상의 쾌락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저는 교회 반, 세상 반, 저는 딱 회색 크리스찬을 살겠습니다. 하나님, 그러다가요, 제가 이제 죽을 때쯤 됐을 때 그때 이제 완전히 하나님께 돌아갈게요. 제가 이제 육성으로 그렇게 기도를 했었거든요. 인턴 사원에서 정직원 전환이 되는 시점에 이제 친구들과 이제 축하 파티를 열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술을 마셨는데 필름이 딱 끊기게 된 거죠. 그리고 딱 눈을 떴는데 이제 중환자실이었어요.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저는 술에 취해서 어떤 건물과 건물 사이에 추락해서 목이 완전히 부러져서요. 척수신경이 손상돼서 이제 전신마비 진단을 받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제가 제 몸이 보이는데 어, 정말 이 쇄골뼈 밑으로는 정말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고 아무것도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진짜 하루아침에 전신마비 환자가 되었어요. 정말 저는 제 인생을 이제는 부모님으로부터 경제적으로 완전히 독립해서 내가 이제 내 인생을 스스로 드디어 설계할 수 있는 그런 나이가 됐다고 생각을 했고, 게다가 취업까지 했는데 너무 기쁜 날들이었고 너무 기쁜 시간들이었는데 딱 그게 멈추게 된 거죠. 그날 하루로. 진짜 올스톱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제가 할 수 있는 건 진짜 아무것도 없었어요. 대소변도 가족들이 다 받아내야 했고, 제가 스스로 밥도 먹을 수 없고 스스로 물도 마실 수 없었어요. 제가 그 당시에 병원에 입원했을 때 조그마한 기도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하루에 이제 재활을 마무리하면 저녁에 그 기도실에 갔어요. 하나님, 저 제발 일으켜주세요. 저 일으켜주시면 진짜 뭐든지 하겠습니다. 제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 평생 읽지도 않던 성경책을 그때 읽기 시작했고 매일 저녁 막 찬양하고 기도를 했어요. 이렇게 하면 내가 하나님한테 좀 잘 보여서 하루라도 더 빨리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이제 그러던 어느 날 어, 갑자기 다른 병실에 있는 이제 환자들이 갑자기 기도를 하는데 막 떠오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갑자기 그들을 위해서 눈물 흘리면서 기도를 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어요. 근데 저는 진짜 평생 살면서 이렇게 남을 위해서 기도를 해보거나 그런 삶을 살지 않았거든요. 특히 이제 저는 중보 기도를 많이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그때 제가 확신이 든 거는 그때 그 눈물의 기도는 하나님이 주시는 긍휼의 마음이었거든요. 저는 상대적으로 경증 환자였어요. 저보다 심각한 상태에 계신 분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정말 뇌가 손상되신 분들부터 시작해서 정말 심각한 상태에 계신 분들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어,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기도를 한 1시간 정도 울면서 기도를 했는데, 그때 하나님이 저한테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위야, 너는 앞으로 반드시 회복될 것인데 너는 너와 비슷하게 아픈 사람들과 또 세상에 정신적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에 가서 반드시 희망이 되는 사람이 돼야 된다. 이런 마음을 딱 주신 거예요. 근데 저는 그때 굉장히 분명히 나한테 이런 마음이 있었지만 제가 혼자서 휠체어도 밀 수 없었어요. 그런 상태에서 저한테 그런 마음을 주신 거예요. 물론 저는 되게 좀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좀 성격이었기 때문에, 물론 이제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있었기 때문에 반드시 좋아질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지만, 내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고 희망이 될 수 있을지는 그 당시에는 잘 알지 못했었죠. 근데 그런 저한테, 그 상태에 있는 저한테 하나님이 위야, 너는 사람들한테 희망이 되는 사람이 돼야 한다 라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이 세상에서 정말 가장 낮은 사람이 됐던 그 순간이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근데 그 순간에 저한테 그 말씀하셨어요. 그 병원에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의 위로와 기도와 사랑을 받았거든요. 태어나서 정말 나랑 한 번도 마주한 적이 없는, 특히 저희 교회 분들, 제가 심각한 상태에 놓여져 있다는 사실을 알고 달려와 주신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어, 병원에서 있었던 육 개월 동안 제가 인생에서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랑을 제가 그때 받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제가 알게 된 거는 사랑이었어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내 주변인들, 나의 가족들, 어, 그리고 그런 뭐 친구들, 또 교회 사람들의 사랑. 그 사랑을 제가 깨닫게 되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 확실히 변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전신마비라는 그런 상황이.